안녕하세요. 예, 저희가 이제 채널명을 바꿨죠.
그쵸. 아직 입에 붙진 않아요.
네.
네.
네, 그래서 저희가 채널명 블랙시금치로 바꿨거든요. 그 뜻이 뭐죠, 블랙시금치가?
그냥 그날 입었던 옷 색깔이고요.
네. <laughs>
그리고 최근에 먹었던 음식 이름이라서 아무 의미는 없습니다.
네. 그쵸, 그쵸.
네.
저희 뭐 채널 자체가 변경되는 건 아니고, 비슷한 컨텐츠나 좀 컨텐츠 좀 다양하게 하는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.
예, 예.
그리고 이제 이름만 바꾸고 너무 퇴사판별기 하니까 퇴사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된 것 같아서, 네, 그래서 저희가 좀 이 채널명을 좀 바꾸게 됐습니다.
네.
네.
아무래도 저희가 지금 나누고 있는 이야기들을 보면 전반적인 사업 이야기나 아니면 이제 직장인 이야기, 그리고 이제 재테크 이야기가 주로 될 텐데, 아까 변호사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퇴사 판별 기록만 되어 있으면 너무 퇴사자만을 위한 채널인 것 같이 보이는 바람에 이런 식으로 채널명을 변경하게 되었습니다.
맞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채널명 변경하고서 계속해서 좋은 컨텐츠 더 올리려고 노력을 할 거니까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